One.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둠바입니다. 작년에 가성비 추천 이동수단 탑 파이브를 리뷰했었었는데 새롭게 업데이트된 GTA5 온라인 이천이십일 년판 new 추천 이동수단 탑 파이브를 새롭게 준비해봤습니다. 백 랭크 이하분들께 강력 추천해드리는 이동수단 바티 팔공일입니다. 다른 헬기들을 모조리 씹어먹고 당당히 일 위에 랭크된 버자드, 직선구간 황제 프린시페 디베스트 에이트. 이천이십일 년 new 추천 이동수단 탑 파이브 바로 시작할게요. 추천 오 위에 랭크된 이동수단은 페가시사에서 출시된 슈퍼바이크 오프레서 마크 원입니다. 스크램제트, 로켓 볼틱, 비질란테와 마찬가지로 로켓 엔진 부스터가 달려있어서 속도로는 오프레서 마크 원을 따라올 바이크가 없습니다. 빈디케이터 따위에 달려있는 케이이알에스 부스터와는 급이 다릅니다. 이 케이이알에스 부스터는 말 그대로 허세 부스터고요. 오프레서 마크 원의 부스터는 슈퍼 파워 부스터죠. 기본적인 성능도 굉장히 우수한 데다가 연구를 통해서 오프레서 전용 미사일을 해금하게 되면 유도 미사일까지 탑재가 가능합니다. 로켓 엔진 부스터에 유도 미사일까지, 게다가 부스터를 사용하지 않아도 보조 날개를 펼칠 수 있는데요. 피씨로는 X키, 플레이스테이션으로는 알 원 키를 눌러서 날개를 펼치고 접을 수 있고, 보조 날개를 통해 추락 시에 글라이더처럼 활용하거나 가드레일 같은 곳은 아주 가뿐하게 넘어갈 수 있죠. 무엇보다 좋은 점은 모터사이클 클럽을 활성화하시게 되면 즉시 소환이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쿨 타임이 전혀 없기 때문에 상시로 소환이 가능하고, 오프레서 마크 투가 부셔지거나 쿨 타임에 걸려있을 때 대체품으로 오프레서 마크 원만한 게 없습니다. 부스터 장착 이동수단 중에서 접근성과 편의성에서만큼은 현존 최강이라는 거죠. 단지 조작법이 조금 까다로운 편이라서 예전부터 고인물 전용이라고 불러왔지만 컨트롤에만 조금 익숙해진다면 굉장히 자주 소환하게 되는 바이크입니다. 재미는 덤입니다. 삼 초마다 사용이 가능한 부스터, 벽에 두 바퀴가 살짝만 닿게 되면 충전이 시작되는데요. 이걸 이용해서 높은 빌딩도 올라갈 수 있고 무제한으로 부스터 사용도 가능하게 되죠. 꿀잼 보장합니다. 아쉬운 점은 오프레서 마크 원은 습격에서 사용이 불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해당 미사일은 벙커 연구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다는 점. 그럼에도 상당히 뛰어난 편의성과 꿀잼으로 둘둘 무장한 오프레서 마크 원이 오 위에 랭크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gta5 추천 사 위에 랭크된 이동수단 코사트카 잠수함 문풀 전용 헬기 스패로우입니다. 작년 십이월 십오일 카요페리코 업데이트로 새롭게 출시된 따끈따끈한 이동수단인데요. 잠수함이 있어야만 문풀 이동수단으로 구입이 가능한 헬기입니다. 아무래도 작년에 추천했던 버자드와 비교를 할 수밖에 없는데 가격부터 보시면 버자드가 백칠십오만 달러, 스패로우가 백팔십일만 오천 달러로 가격은 아주 비슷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소환하는 방법도 비슷합니다. 버자드는 상호작용 메뉴 Secure Agency 전용 이동수단으로 호출이 가능하시고, 스패로우 역시 상호작용 메뉴 대형 이동수단 코사트카를 통해서 호출이 가능합니다. 두 이동수단 모두 캐릭터 주변 도로에 즉시 소환이 가능합니다. 쿨 타임도 같습니다. 버자드 쿨 타임 이 분, 스패로우 쿨 타임 이 분. 내구성에서는 버자드가 스패로우보다는 좋지만 어차피 둘 다 종이 헬기급이기 때문에 내구성은 두 기체 모두 최하급으로 보시면 됩니다. 무기는 버자드와 스패로우 모두 저성능의 유도 미사일을 탑재하고 있는데요. 피브이피가 아닌 페리코 습격 관련 미션을 진행하기에는 이 정도 성능의 미사일로도 부족함은 없습니다. 접근성과 기동력 부분에서 영 점 일 tier급으로 위치해 있는 버자드와 스패로우. 하지만 버자드는 코사트카 잠수함의 격납이 불가능하죠. 스패로우만이 코사트카 잠수함과 정상적으로 호환이 됩니다. 탑승한 채로 잠수함 내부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헬기 스패로우는요, 쓰임새가 정말 많습니다. 페리코 습격이 대세가 된 지금 코사트카 잠수함과 육지 간의 이동 delay를 줄여줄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버자드나 오프레서 마크투가 있다고 해도 기본적으로 스패로우는 구비가 되어 있어야 초기 미션과 목표물 변경 진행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오프레서 마크투를 잠수함 위에 올려놨다고 해도 예기치 않게 파도에 휩쓸려서 이동수단이 파괴되는 경우 쿨 타임 사 분에 걸려버리게 되고, 미션 진행을 위해서 잠수함을 이동시킬 경우 역시 오프레서 마크투를 즉시 사용할 수 없기 때문이죠. 페리코 습격 필수 구매 이동수단입니다. 습격을 하지 않을 상황에서도 버자드와 똑같은 이 분의 쿨 타임과 똑같은 캐릭터 근처 도로로 소환되는 방식으로 아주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스패로우, 이동속도가 버자드보다도 빠릅니다. 코사트카 잠수함에 저장할 수 있는 문풀 이동수단 총 네 개, 스트롬버그, 토레아도르, 아비사 잠수정, 스패로우 중 최고의 기동성을 가지고 있는 스패로우를 사 위에 랭크했습니다. 추천 삼 위에 랭크된 이동수단은 이탈리 알에스엑스입니다. 카요 페리코 업데이트 이 주차에 새롭게 출시된 이동수단입니다. 출시가 되자마자 정말 뜨거운 관심을 받았는데 그 이유, 페라리사의 컨셉트카 에스에프 구십 스트라달레의 모티브 차량이기 때문이죠. 후반 가속력이 엄청난 차량으로 직선 구간 최강자였던 디베스트 에이트보다도 빠른 랩 타임으로 직선 구간 황제 타이틀을 가져왔습니다. 아쉬운 점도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슈퍼카가 아닌 스포츠카로 분류가 된다는 점. 두 번째, 접지력이 떨어져서 고속 주행 시에는 굉장히 불안정하다는 점. 세 번째, 가격이 비싸다는 점입니다. 지티에이 파이브를 하는 이유? 바로 이런 멋진 슈퍼카나 스포츠카를 사기 위해서 아니겠습니까? 차고에 멋진 페라리 차량 한 대쯤은 넣어놔야죠. 알에스엑스의 섹시한 몸체와 가느다란 허리, 부드러운 전면부, 새끈한 A라인이 담긴 스포츠카 이탈리 알에스엑스, 가변형 스포일러까지 달려 있습니다. 디자인 부문에서 그로티 엑스 팔십 프로토보다도 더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개조 품목도 기존 차량보다 다양하고요. 스커트와 에어로 날개, 기본 휠도 스트라달레와 흡사하게 나와서 굉장히 이쁘고요. 디자인뿐만 아니라 성능 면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메인으로 타고 다니기에는 손색이 없습니다. 총 여섯 대 각기 다른 튜닝의 이탈리 알에스엑스를 보시죠. 어떤 방식으로 튜닝을 해도 독특하고 이쁜 디자인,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현존 최고의 스피드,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출시된 신규 이동수단 그로티 이탈리 알에스엑스가 삼 위에 랭크되었습니다. 추천 이 위에 랭크된 이동수단은 육지와 해상을 자유롭게 넘나드는 가트롬버그를 한순간에 쓰레기로 만든 장본인, 네, 바로 토레아도르입니다. 미사일 다섯 발을 버티는 미친 방폭 성능에 수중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부스터, 비질란테와 오프레서 마크 원의 부스터보다도 짧은 쿨 타임, 현존 제일 짧은 쿨 타임의 부스터를 가진 차량이죠. 발사 제한이 없는 무제한 미사일 탑재, 스트롬버그에 장착되어 있는 강력한 머신 건 그대로 승계받았고 더블 클러치도 가능합니다. 유일하게 코사트카 잠수정에 보관이 가능한 차량, 람보르기니 마잘 컨셉트카 모티브로 출시가 되어서 창문 절반이 뻥 뚫려있는 독특하고 개성 넘치는 디자인, 지티에이 파이브 온라인 유일무이하게 사 인승 gullwing door 차량, 음파 탐지가 탑재되어서 바다 캐시를 찾을 수 있는 유일한 차량, 유일하게 수중에서 부스터 사용이 가능한 차량, 뭐 하나 빠지는 게 없고 유일하게 혼자만 갖고 있는 기능들이 정말 많습니다. 단점도 물론 있습니다. 삼백육십육만 달러의 비싼 가격, 방폭은 되지만 방탄이 전혀 되지 않는 점, 그럼에도 스포츠 클래식카이지만 기본 성능 밸런스가 굉장히 잘 잡혀있고 육지나 바다 모두 부스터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방면으로 활용도가 높은 만능 스포츠 클래식카 토레아도르가 이 위에 랭크되었습니다.
추천 일 위에 랭크된 이동수단은 명불허전 오프레서 마크투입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현존 이동수단 모두 통틀어서 오프레서 마크투만한 게 없습니다. 모든 임무에 범용성 있게 사용할 수 있는 이동수단이죠. 테라바이트 미션, 임무, 브이아이피 명령, 카지노 습격, 페리코 습격, 오프레서 마크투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클리어 타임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보통 지티에이 파이브의 입문 전후는 오프레서 마크투의 구입 전후로 나뉘게 되는 거죠. 오프레서 마크투가 모든 미션의 클리어 타임을 반토막 이상 내주기 때문인데요. 최고의 기동성, 꽤 쓸만한 고성능의 미사일 성능, 피브이피 대인전 카운터 차량 거의 없다고 봐도 될만한 밸런스 파괴범, 탑승 glitch를 사용하게 되면 미사일 충전과 내구도 백 퍼센트 회복이 즉시 가능하고 쿨 타임 없이 소환도 가능합니다. glitch가 없어도 테라바이트 소환으로 단일 사 분의 쿨 타임보다는 빠르게 소환이 가능하죠. 수직 상승법을 익히게 되면 대인전 때 상대방의 시야에서 쉽게 벗어나거나 높은 빌딩도 단 몇 초 만에 올라갈 수 있죠. 수직 상승법 아주 간단합니다. 오프레서 마크투를 소환시켜놓고 탑승하자마자 W키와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바로 X키 부스터를 사용해주세요. 부스터가 사용되자마자 스페이스바 키를 눌러주면 방향이 하늘로 향하게 됩니다. 쭉 올라갈 때 컨트롤 키를 살짝 살짝 한 번씩 눌러주면서 방향을 조절해주시면 됩니다. 단점으로는 오프레서 마크투를 사기 위해서는 반드시 구입해야 될 차량과 부동산이 있다는 점인데요. 나이트클럽 부동산을 반드시 구입해야 하고 워스톡 테라바이트도 필수로 구입을 해놔야만 오프레서 마크투를 구입할 수 있습니다. 미사일 개조를 위해서 테라바이트의 특수 개조실까지도 구입을 해야 하죠. 서부 바인우드 나이트클럽 백칠십만 달러, 테라바이트 백삼십칠만 오천 달러, 테라바이트의 특수작업실 사십구만 오천 달러, 오프레서 마크투의 깡통 가격 삼백팔십구만 달러, 미사일 개조 및 튜닝 비용이 오십만 달러, 완벽한 오프레서 마크투를 갖기 위해서는 약 팔백만 달러의 비용이 필요합니다. 오프레서 마크투를 할인받기 위해서는 테라바이트 전용 임무 다섯 개를 진행하면 되는데 임무 쿨 타임이 상당히 길기 때문에 시간이 꽤 걸립니다. 깡통 구매만으로도 사백만 달러에 육박하는 오프레서 마크투, 초보가 구입하기에는 비싼 가격임은 분명합니다. 그래도 지형지물을 무시할 수 있는 이동수단 중에서 조작법이 가장 쉽고 편하며 벽에 부딪혀도 잘 떨어지지 않고 내구도도 상당히 뛰어난 편이라서 일반적인 충돌로는 웬만해선 파괴되지도 않습니다.
피브이피 대인전 시 미사일 회피 기동 역시 세상 제일 편합니다. 그냥 스페이스바만 누르면 일반 유도미사일 정도는 가볍게 회피가 되는 수준이죠. 탑재되어 있는 미사일 성능 또한 헬기에 사용되는 미사일과는 다르게 고성능에 속하기 때문에 어떤 미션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비용 이외에 하는 게 단점인 오프레서 마크투가 당당하게 일 위에 랭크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new 추천 이동수단 top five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볼만했다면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은 절대 사지 말아야 할 이천이십일 new 호구 에디션 top five로 찾아뵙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호구 에디션 다섯 가지 이동수단을 맞추시는 두 분께 기프티콘 세트를 증정합니다. 구독, 알람 설정 꼭 해주세요. 시청 감사합니다.